오늘은 브리치 파우더를 이용하여 탈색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데요. 탈색은 광산 암모늄 화학 제품이 멜라닌 색소를 산화 분해시켜 색소를 집어넣는, 집어넣는 작용을 하는데요. 음, 탈색하는 첫 번째 방법으로는 브리치와 산화제를 일 대 삼으로 믹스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음, 이때 산화제는 음, 손상모에는 육 퍼센트를 사용하시고 건강모에는 구 퍼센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, 음, 빠른 속도로 탈색하고 싶을 때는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브리치와 하이라이트와 그리고 산화제를 일 대 삼 대 삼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하이라이트는 음, 십삼 레벨 이상, 이상 레벨을 사용하시면 되고요. 세 번째 방법은, 음, 샴푸 브리치 빼기 방법이 있는데요. 음, 샴푸와 브리치와 그리고, 음, 산화제와 물을, 미온수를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을 믹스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미온수는 깨끗한 정수기를 사용하시고 수돗물을 사용하시면 수돗물 속에 수은이 들어있어서 염색이 부풀어 오르니까 수돗물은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
자, 첫 번째, 브리치와 산화제를 일 대 삼으로 혼합했던 부분인데요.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얘가 지금 많이 뜨거워졌거든요. 인모 백 퍼센트 지금 건강모 상태라 색상이 아직 덜 빠진 상태 같아요. 자, 두 번째. 하이라이트와 브리치 그리고 산화제를 혼합한 부분인데요. 이 부분도 열이 굉장히 뜨거워요.
한 번도 염색하지 않은 뭐 모발이라 지금 탈색을 한 두 번 정도 해야 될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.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하고 싶으면 두 번 정도 빼야 되니까 샴푸를 하고 한 번 더 빼면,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빼면 아무래도 원하는 색상을 염료를, 자, 세 번째 부분. 자, 가장 부드럽죠? 이 부분은 브리치와 샴푸, 산화제, 미온수를 혼합한 부분인데, 음, 머릿결도 부드럽고 손상도도 적고 자연스럽게 빼는 방법이죠. 세 번째가. 브리치 샴푸 빼기는, 음, 아직 다른 부분에 대해, 부분에 비교해보면 가장 속도가 느린 상태예요. 샴푸 브리치 빼기는, 음, 서너 번 물기를 빗질을 해서 다시 한번 재도포하고 이렇게 서너 번 하는 방법이 있겠죠. 상태는 이 정도? 열은 지금 가장 적은 부분은 세 번째 부분인데 첫 번째, 두 번째 부분은 지금 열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. 자, 십 분 더 두고 좀 탈색을 마치고 지금 샴푸한 상태인데요. 왼쪽과 오른쪽을 보면 첫 번째, 두 번째, 뒤쪽은 세 번째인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, 음, 왼쪽과 오른쪽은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우리가 처음 탈색한 머리이기 때문에 구 퍼센트를 사용해야 되는데 육 퍼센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밝게 나오지 않은 부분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상태에서 두 번, 세 번 탈색을 하면 이제 많이 빠질 거예요. 근데 뒤쪽 보면 샴푸 브릿지는, 샴푸 빼기는 뒤쪽 보면 아주 은은하게 빠졌거든요. 근데 여러 번 빼면, 음, 샴푸 빼기도 샴푸 브릿지 빼기도 어느 정도 원하는 스타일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. 음, 머릿결도 처음 뺐기 때문에 음, 손상도도 어느 정도 없고, 음, 좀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함께 봬요.